응.
응?
아니, 왜 이렇게 말렸어?
어디? 몰라, 나. 정신이 없다, 지금. 됐지? 야, 기분 좋다, 그래도. 떠날 수가 있다는 게. 어. 타.
한다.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딱 일곱 시네. 아, 그래도 날씨 엄청 좋을 것 같아. 새벽까지 비가 와가지고, 하늘이, 어.
어, 어. 공기가, 근데 땅이 안 말라서.
아니, 아니야. 좀 큰 길 나가면 말라 있을 거야. 여긴 지금 차가 안 다니니까. 어. 어, 너무 좋다. 오늘은 이제 동강으로 가요, 동강. 어?
건강 갑니다.
어. 영월, 정선, 동강. 거기에 지금 붉은 메밀 축제를 하나 봐. 어, 근데 우리 붉은 메밀이란 거 한 번도 못 봤잖아.
한 번도 못 봤죠.
어, 아, 구경이나 뭐 하러 가자고. 그것이 지금, 어, 만개가 아니어도 그쪽이 지금 동강 쪽이 지금 좋을 때니까.
기대가 됩니다.
어, 차가 없어.
<laughs>
어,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차량 양만 확인해도 어느 정도 우리 일정이 보이니까. 오, 좋다. 지금 여기 꺾이자마자 지금 온도가 내려가서 입다리가 추울 것 같아요. 여기서, 어, 여기서 갈아입자.
그래요.
어.
오빠도 입을 거야?
아니야, 나는 좋아. 딱 좋아. 지금 쌀쌀하니 딱 좋아. 여기서 바람막이 입고
예.
한번 내려보세요.
내릴게요.
어.
어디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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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아니, 자세가 안 나섰어.
왜, 왜? 아,
가다 더운 거 아닌가 모르겠다, 너.
더우면 벗.
어째, 타시오.
얍. 하나, 둘, 셋. 어, 왜 이렇게 높아, 여기?
그러니까 나도 왜 이렇게 높게 느껴지냐?
어, 아니, 여기 경상가?
일단 갑니다.
어.
어허, 날씨 좋아요. 가봅시다. 마음 바뀌면 강릉으로 가도 되고. 아, 좋다.
날씨가 안 좋다.
아니야, 아니야, 좋아질 것 같아. 어, 여기서 끝내주네. 아, 좋다. 가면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 응암터널.
어.
어, 야, 응암터널을 처음 와봐. 야, 영월 정선을, 어, 그러니까 영월 정선을 많이 왔는데 이쪽 길로는 안 와봤어.
안 와봤어? 남편을?
이쪽 길로는, 이쪽 길로는 처음 와봐. 응암터널 통과. 야, 좋다. 한 대가 또 고요히 따라오시는구만, 한 대가.
어, 그러네.
제천 영월 삼십일 번 국도. 자, 여기는 와봤지요. 여기서 이쪽 길은 와본 길인데. 영월 태백 방면 삼십, 삼십일 번 산다. 이쪽이 선, 선돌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선돌?
선돌?
선돌. 가보자.
영월 삼거리.
영월로. 여기 선돌이라는데 선돌 구경하고 갈래?
돌.
어?
어, 바로
저기 아니야. 좀 더 걸어가야 돼.
응?
어. 어. 맨날 여기 지나만 가봤지 구경은 안 해봤어. 잘 깔려있어. 가까운 것 같아. 저긴갑다. 어. 오, 높다. 오, 뭐야, 높네. 뭐가 선돌이야? 오, 높네, 여기. 뭐야. 아, 나리야, 여기다. 이리 와봐, 나리야. 저 사이, 여기가 선돌인가 봐. 어. 어. 어, 여기서도 잘 보이네. 오, 여기서도 잘 보이네. 어, 그러네. 볼만하네. 돌아갑시다. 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어. 뭐, 뭘 먹고 싶어. 돈 많은데. 다 사 먹어. 아, 우리가 뭐 삼천 원이 없어? <laughs> 사 먹어. 두 잔 사줄게. 어, <laughs> 커피도 먹고. 아, 전병 맛있대. 저기 전병, 전병 유명한 데 있어. 메밀전병. 내가 다 찍었어. 저 뭐야, 막국수집하고 전병집하고 올갱이 해장국집하고 내가 다 알아놨어. 올갱이 먹어도 되고, 저 슴슴한 막국수집이 있대. 가보자고. 헬멧을 바꿔달라고?
달라고.
아, 지금 바뀌지 뭐. 온 김에 하는 거야. 힘 줘, 머리에.
앞으로 밀고 나가면 돼?
어, 밀고 나오면 돼. 됐어. 됐지?
아주 좋아.
그래도 온 김에 구경 잘했다. 뭐 별 볼 건 없는 것 같은데. 맨날 지나만 다녔으니까.
이제 배고프
밥 먹으러 가자.
보러 가자. 그래.
밥 먹으러 갑시다. 어, 좋다. 어,
어,
좋아. 오호, 좋아, 좋아. 가보자. 야, 길 좋다. 오, 길 이쁘다. 여기 봐라, 앞에 길.
어, 너무
오, 좋다. 오, 좋아. 여기 길이야. 다행히 비는 안 온다. 진짜 조마조마했는데 계속. 상동막국수인가? 여기다. 열렸네. 열렸다. 상동막국수 갑니다. 막국수 먹었지? 어? 유명하답니다.
맛있대요. 전통 손반죽이래네.
응.
여기 영수증 가져오면 저 카페에 할인해 준다네요.
오케이.
네. 자, 알겠어요.
여기 앉으면 되겠다. 여기 앉을까, 나디야? 여기? 어, 응, 여기 분이 없네. 자, 맛이나 한번 봅시다. 맛이나 한번 봅시다. 상동, 어, 진짜 면발이 우동 면발과 메밀 면발의 중간이다, 야.
굵어. 우동은 오바고요.
어, 어쨌든 두꺼워, 그지?
굵어요.
중면보다도 두껍잖아. 음, 첫, 첫 입을 한번 보자. 아주 심심한지 어쩐지 모르겠다.
음. 음.
음이야? 음소리 나와?
음.
어, 심심해?
나는 그냥 이거랑 같이 먹으면 딱 맞아.
어, 음, 딱 맞아?
참기름 향이 제일 강해.
어, 그래? 나도 먹어보자.
참기름 맛이 강하긴 해.
음, 이게 들기름 막국수 마냥 약간 그런 맛이 있네. 어, 좀 다르다. 다른 데랑 다르다.
음.
음, 다른 데랑 다르네.
음. 이 오이랑 이런 거랑 채소랑 먹으면 될 것 같아.
괜찮, 괜찮네. 아니, 막국수 시원한 맛을 먹는 거 아니야? 이 시원하지가 않네.
어?
그냥 이렇게 미지근한 느낌으로 먹나 보네. 아, 그래야지 메밀 맛이 나나 보다.
음.
시원하면 잘 안 나잖아.
여보 단백질 드세요.
음. 나 또 미지근한 막국수 처음 먹어보네.
차가 들어오네.
아, 그래, 맛있긴 맛있다.
아, 잘 먹었다.
전병 사러 갑시다, 전병.
그럽시다.
이거 앞에 있어, 전병집은. 어, 맛있대. 어, 여기 또 뭐야?
아, 식당 또 있네. 아까 서부시장 여기 좁아서 먹은 거야?
메밀전병 저기 써있네.
줄 서에서 먹어야겠다.
아니야, 여기 포장해 가는 거라서.
그러네. 어, 엄청 불이야.
어? 택배만 되나?
어, 아니요. 전병만 있으면 돼요. 전, 전병만 사면 되죠.
좀, 어, 예, 가져가려고.
드시는 게 아니라 사면 돼요.
네 개 정도도 돼요? 아니, 네 개, 낱개로. 아, 예, 그렇게 부탁드려요. 예. 일부러 여기 맛있다고 해서 서울서 찾아왔어요. 예. 내가 오토바이 타는 사람한테 얘기 들은 거예요. 그 오토바이 타는 애들이 그 맛있는 데만 다니거든. <laughs> 예, 그래서 꼭, 아, 영월 많이 왔었는데 또 여기는 또 처음 와보네. <laughs> 아유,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음, 음. <laughs> 예, 예. 사장님 맛있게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야, 좋다. 가자. 갑시다. 영월요.
거기다가 네, 네 박스 준다, 준다는 소리인 줄 알고.
어. 한 줄 더 줬어, 사장님이 멋있다고.
아, 진짜?
어.
아, 못 먹는데 괜찮은데.
아니야, 아, 이거 맛있대.
아, 커피랑 먹어도 된다고 봐요.
여기 성호식당, 이게 유명한 집이야, 이게.
오빠 여기 소금빵 줄 선 것 봐.
여기도 유명하고, 이거 봐, 이거 줄 서 있잖아.
아, 다슬기. 어, 알았어.
그래, 이거 봐, 벌써 줄 서 있잖아.
어, 그러네.
아, 나리야, 영월역.
헐, 여기 잘 해놨네. 이렇게 돼 있어? 와, 렌트카 엄청 많다.
어, 장난 아니지. 영월역 잘 해놨네.
여기 한번 놀러 와도 되겠다.
그지? 가자, 이제 영월역을 지나서 십이 분 걸립니다. 목적지가 십이 분, 동강까지 우리가 가는 그 붉은 메밀 꽃밭까지, 메밀 꽃밭까지 십이 분 남았습니다.
여보. 여보 엄청 신났네?
어, 아니, 밥, 밥도 잘 먹었고, 전병도 아줌마가 하나 더 줬잖아. 어라연, 천문대, 이거 봤지? 이것도 십경, 날이야. 영월 십경.
귀여워. 어, 아까 천문대.
어, 어라연, 뭐.
조경철 말고 다른 데.
어, 안녕하세요. 예, 예. 우리가 똑같은 거다. 어, 조영철이랑 다른 거지. 우리나라에 천문대가 몇 개 있더라고. 무슨 별마로 천문대, 추경철 천문대, 뭐 천문대.
뭐라요? 동강교. 여기 동강교.
야, 뭐야. 어, 멋지다.
어, 다리, 다리 이쁘다. 여기 사이.
어, 그러니까 동강 터널 좋다.
저, 머리, 머리 멋있네. 곤드레밥.
곤드레밥? 야, 우리 여기 와서 영월 와서 또 동강, 동강이야.
여기 동강 아니야?
우리 영월에 와서 어, 곤드레밥을 안 먹고 가는 게 거의 처음인 것 같다.
반대로 가네?
그지?
그러니까, 어. 근데 더 맛있었다.
어, 맛있었어.
임팩트 강했다.
임팩트는 없었지.
아니야. 맛으로 임팩트가 있었어.
아, 그게 임팩트야? 무난함이 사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것은 동강, 동강이요. 우후! 야, 멋있다.
어, 저 뭐야, 저 돌은.
우리는 항상 저 위에서 내려왔지.
그러니까 반대로 다녔는데.
어, 이 길이 글로 연결되어 있지는 않아. 그래서 바위 봐.
어, 그러니까.
야, 뭐야.
봐. 되게 특이해.
어, 바위 죽인다, 뭐야? 아까 뭐 써있긴 써있더라고, 무슨 바위라고.
어,
어, 야, 멋있다.
어, 멋있어.
야, 이거, 이거, 와.
어, 무슨 머리 같기도 하고.
어, 진짜 멋있다. 야, 멋있다.
오,
야, 어, 근데 이 길이 처음이네. 동강 맨날 메인길만 다녔지, 이 길은 처음이네. 멋있네. 아, 죽이는구만. 아, 좋네, 이 길.
너무 좋다.
어.
좋다, 좋다. 아, 배도 따시하니까 좋네, 이게. 밥 먹어가지고 따스해가지고. 제대로 된 커피를 못 먹었네, 말이야. 제대로 된 커피를 못 먹었어. 야, 풍경 좋다, 진짜, 그지?
어.
어, 우리가 다니던 동강길이랑 달라. 어, 또 그 맛이 있네. 좀 물이, 물이 흙탕져서 그런데, 아, 맛이 있네. 멋있다. 어, 진짜 멋있다.
동강 원래 흙탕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우리 맨날 비 온 다음 날 와서 이러는 거지.
똥색에서 동강 아니야?
아니야, 뭐 동, 아니지.
붉은 메밀꽃 축제.
써 있어?
아, 현수막이 있어.
아, 오케이. 붉은 메밀꽃을 보러 갑시다. 어, 생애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붉은 메밀꽃을 한번 봅시다.
이게 알록달록 칠해놨어, 근데 바닥에.
이거? 어, 이쁘네. 어, 시-, 시선이 따라가기가 좋네. 따라라라. 일 점 육 킬로미터 다 왔습니다. 동강 어라연 삼 점 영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구나.
사목하나요? 우리 이런 데도 다녔었나?
어, 안 왔다니까. 여기 처음 와봐. 그러니까 동강을 많이 갔는데 이, 이쪽은 안 와봤어.
어,
이게 우리가 다니는 동강이랑 길이 안 이어져. 이 강은 이어지는데 이 길은 안 이어져.
어,
그러니까 올 일이 없었지.
이름만 같은 동강이야?
어, 아니, 가-, 동강이야, 동강.
어, 저기 뭐 펜션같이 많네, 엄마.
어, 멋있다, 야.
예, 되게 멋있다.
어, 멋있네.
다른 마을 같네, 진짜.
어, 야, 여기 멋있다.
오, 좋다.
야, 붉은 메밀! 붉은 메밀!
붉은
어, 야, 붉은 메밀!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어야지.
야, 색깔 이쁘다!
와, 핑크밸리 같다.
어, 이쁘네, 색깔.
어, 엄청 예쁘네.
죽이네. 여기 딱 내려가서 오토바이 세워가지고 보여도 되겠네.
사진 찍어야 되겠다.
어이, 죽이네.
와,
어, 예, 붉은 메밀.
예쁘다.
예쁘네. 여기네, 여기. 근데 너무 짧다. 이게 단가? 몇 킬로라고 들었는데.
그래?
어, 코스모스도 있고, 저쪽으로도 있나 보다. 코스모스도 있고, 붉은 메밀.
어, 코스모스도 같아. 어,
아, 아직 다 핀 것 같지는 않다. 그지?
딱 좋은데?
어, 좋아, 좋아.
어.
아이스 커피 하나 어디서 들고서 들어가면 좋겠다. 그지? 자, 오, 여기네. 오, 오! 야, 여기네.
오, 어,
야, 멋있다.
어, 예쁘다.
오, 멋있다.
사람 많네.
어, 멋있네.
어, 절경이네, 이거.
어, 멋있다.
예쁘네. 어, 무슨 꽃 같다, 메밀이 아니고.
멋있다, 멋있다. 어, 멋있네.
메밀꽃이겠지만. 와, 빠졌어.
주차장 저기 있네. 주차장 저기 있으니까 위에 올라갔다 내려볼까?
어,
어허.
그래요.
어.
여기 예쁘다 주차장.
어, 멋있네. 우리는 안 내리고 길에서 봐도 되는 거 아니야? 노란 꽃도 있네. 노란 꽃하고, 야, 맞네. 야.
네.
야, 저기 노란 꽃!
오, 오,
와.
진짜 예쁘다.
예쁘네. 야, 죽이네. 여기 다 줄 서 있네.
차 대려고.
어, 코스모스. 야, 코스모스 여기서 봐도 되겠다. 꽃이 어디가 끝인지 한번 볼게. 아, 더 갈 필요 없다.
네.
여기가 끝이네. 어, 됐다. 여기서 돌, 돌리면 되겠다. 어, 여기도 있네.
어, 그러네.
어, 요 밑으로.
<laughs> 여기 밑에 차 대는 데도 있네.
근데 우리 코스모스가 주가 아니니까 좀, 어, 돌릴게.
내비를 봐야지.
어, 여기가 끝이네.
우리가 발견되기도 했다.
어라연, 동강 어라연. 어디가 어라연이야? 여기, 저쪽인가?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맞겠지?
그래? 여기는 이렇게 유조 한반도 지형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
음. 이게 한참 더 가야 될 거야, 아마. 가자. 멋지네. 가자.
여기 뭐 어디도 다 좋, 어디든 다 좋네, 지금.
오, 멋지다. 어, 동강. 우리 저 맨 위에서 놀았던 거야. 좀 더 상류에서. 가자. 이제 꽃 구경하러 갑시다.
지금 시월이지, 우리.
어, 시월 십팔 일인가 그러잖아, 지금. <clears throat> 어, 길 좋다!
내일이 아이고. 내일이 구 일, 오늘 팔 일.
팔 일, 그지? 어, 길 끝내주네.
아, 우유.
길 끝내준다.
네, 저요.
어, 여기서부터야.
여기서부터네.
천천히 갑시다.
어, 아, 예쁘다. 이게 다 찍혀서 나와?
어?
이게 다 찍히고 있어?
어, 메밀꽃 보러 갑시다.
별거 메밀꽃.
아, 멋은 있다. 이렇게 봐도, 그지? 예, 코스모스라고 얘는?
너무 예쁘다. 어, 코스모스라고 써 있어.
어, 맞아. 코스모스 같이 핀다고 했어. 여기 멋있다, 여기. 야. 야, 여기 엄청 넓다, 여기. 그지?
그러네.
야, 멋있네.
야,
야, 규모도 좋다. 이쁘다. 어쩜 이렇게 이쁘게 폈냐, 그지?
어, 어, 저 뒤로 강이랑 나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어. 야, 죽인다, 진짜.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진짜.
와,
끝내주네.
장난 아니야. 이거 담을 수가 없어.
어.
여기서부터 코스모스 봐야겠다. 저 코스모스 봐야겠다. 색감이 완전
여기서 내립시다. 여기가 딱 경계네. 그지?
맞아. 여기서 내릴까?
음.
조심할게요.
뭐 걸렸냐, 거기에?
도와줘?
아니, 나 또, 또, 또.
그래. 뭐가 꺼, 이제.
응. 꺼, 그거. 와, 나리야. 그림 엄청 잘 나와. 야, 뭐냐, 이거? 화면이 나. <laughs> 야, 멋있다. 와, 이거 뭐. 야, 좋다. 야, 올만하다. 나리야. 와, 나리야. 사진 하나 찍어줄게. 거기 장난 아닌데? <gasps> 다른 세상이야. 그냥 다른 세상. 와. 음.
여기가 더 이쁘게 나오는데?
응? 야, 좋다. 끝내주는구만. 어. 와, 죽인다. 어? 아, 여기도 이뻐. 어, 여기도. 색깔이 좀 연한데, 그쪽은 그쪽도로 예쁘고.
오빠가 찍는 건 이렇게 나오고 바로 돌리면.
어. <laughs> 그러니까. 꺼, 그거.
감사합니다.
동강입니다. 가보자. 아, 좋다.
아, 그 막국수가 속이 편하네.
편해.
어, 밀가루 같으면은 좀 더부룩할 텐데.
어, 그래. 나도 편해.
그치?
어,
소화가 잘 되네.
어. 아, 멋지다.
딱 입도, 입도 막 짜지 않고.
맞아. 그러네. 물도 많이 안 맥혀. 해가 딱 가려지냐? 어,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맞잖아. 돌아다닐 때는 지금 해가 쨍쨍 뜨더만 지금 또 해가 가려지네.
그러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하늘 좋다. 아까 그 소금빵집에 줄 아직도 서 있나 모르겠다.
더 있을 것 같아.
점심시간이 지났는데, 아, 아니구나. 지금 열두 시 반이야.
그래. 빨리 안 했어.
다슬기, 다슬기 아직 있어, 송어.
더 많지. 아까
동강, 아, 이것도 동강 다슬기네.
어,
이게 송어고. 야, 오토바이들 있네. 성모네 식당 가려고.
그래.
어. <laughs> 맛집들은 잘 찾아다녀, 오토바이들이. <laughs> 송어빵 아직도 줄 서 있어?
붕어빵 아직도 들려.
아이씨.
아,
어. 야, 빙수도 있네.
그? 진짜 맛있겠다.
그지? 우리 빙수 그때 먹는다고 해서 먹죠. 안, 안 팔아서 못 먹었잖아. 물갈비 파네.
물갈비가.
<laughs> 아줌마! 가자!